자, 우리 체조 준비할 거야. 안으로 들어가고. 양쪽으로 가봐야지. 자, 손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앞으로 나란히. 자, 왼쪽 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쪽에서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목 돌리기. 하나,
다.
그러니까 자, 이제 너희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실력들이 된 거야. 처음에 자, 양팔 쭉. 자, 크게 원 돌리기. 아, 이제 둘, 셋, 넷, 셋, 자, 출발 집중. 자, 시작.
오, 달린다, 달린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오,
네, 오!
와, 빠르다. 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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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오, 박자 맞아. 오. 자, 도닥도닥 한 바퀴 돌고.
봐봐, 얘 말 안 듣.
아, 이제 완전 용감해졌어. 너 더 용감해. 양팔 쭉. 와, 이야, 이렇게, 이렇게.
아, 산이.
선생님, 얘 말 안 들어요. 말을 너무 안 듣는데.
자, 크게 원 돌리기. 자, 하나, 둘, 셋. 술 놓으면 안 되지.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산이 멋지다.
계속 돌리기.
어, 산이 잘 타는데.
넷, 넷, 다섯.
아름답게 비치네. 자, 이 템포로 가볼 거야. 자, 준비, 키스. 천천히. 쭉 해서 왼쪽 서부터 말 머리랑 같이 가는 거야. 말 머리랑, 말 머리랑, 말 머리랑 같이 가는 거야. 둘, 하나, 둘, 우리 박자야. 시작. 하나, 둘, 반짝, 반짝, 아름답게 비치네. 이 템포. 자, 출발합니다.
오,
자, 다시 가자.
오. 와, 박들.
자, 다시 한번 갑니다. 탈 준비합시다. 탈 준비합시다, 우리 친구들. 자, 이 정도는 잘하는데 왜 그래, 말한테? 엉덩이 아파! 엉덩이 아파? 자, 한 바퀴만 더 돌고 이제 밑에 친구 탈 거야. 자, 한 바퀴 더 돕시다. 내 엉덩이! 내 엉덩이! 내 엉덩이! 천천히. 자, 잘했습니다. 이제 밑에 친구 탈 거야. 자, 끄덕끄덕. 오, 모든 말 여기 다 타봤어.
가자, 맛있어.
박도윤.
자, 옆구리에서 어깨 돌리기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옆구리에서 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짝, 반짝. 자, 이 정도로 잘하는데 왜 그래, 말한테? 엉덩이 아파! 엉덩이 아파? 자, 한 바퀴만 더 돌고 이제 밑에 친구 탈 거야.
재밌지?
자, 한 바퀴 더 돕시다.
잘하잖아. 앉았다 일어났다 정신과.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내 엉덩이! 내 엉덩이! 내 엉덩이! 천천히. 자, 잘했습니다. 이제 밑에 친구 탈 거야. 자, 토닥토닥. 오, 모든 말 여기 다 타봤어. 이제 말이 안 무섭고 즐겁지?
네.
오! 아름답.
야옹.
오! 박자가 오!
멍멍이는 멍멍멍하고.
잘 타는구나. 우와. 자, 시작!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오, 직접 조준하네, 후영이가.
그렇지.
오.
겁이 날까봐 이렇게 탔는데 다음에 올 때는 이제 고삐 잡고 이런 걸 할 거야. 그리고 너네가 직접 저기 정지 출발도 해보고, 알겠지? 대답이 너무 작아, 알겠죠? 네! 좋았어. 술 못 먹게 니네가 끌고 가봐.
와.
잘했어.
윤슬이가 남학생들 못 믿어. <laughs> 계속.
잘했어. 잘했어. 칭찬해주고.
오, 아인이가 끄는 거야?
그 네가 저기 가고 싶은 대로 당겨 줄을. 오른쪽 당겨봐, 오른쪽. 지금 오른쪽으로 돌아서지 말이. 그치? 더 당겨, 더 오른쪽 더 당겨. 오른쪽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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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잘했어.
오, 잘하네.
또 왼쪽으로 가려고 그러면 오른쪽 잡아 당기고.
더블
이 옆으로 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겨. 이렇게 도는 게 아니야. 몸을 비틀지 말고 손만. 그렇지. 이거를 다음 시간에 꼭 이렇게 해야 돼.
사람이 내리막길 뛰어가는 것보다 말이 더 빨라요?
말이 더 빠르지.
선생님, 그러면 사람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보다
오, 현동. 오, 일로 오는 거야? 요.
잘했어.
<laughs>
너네 잘한다.
잘한다, 2학년이.
옆으로 툭 차라 그랬지, 선생님이. 말이 안 갈 때는. 이런 경험하니까 좋잖아요, 그죠?
설 때 어떻게 하는 거야, 한끼야? 설 때 워 해야지. 워 하면서, 그치, 쓰잖아.
또 내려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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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재밌어? 다음 시간에 저 할게. 그렇지, 이제 운전을 그렇게 하는 거야. 확실히 고학년 애들이 빠르네.
어, 한끼야, 너 혼자 하고 있어, 지금. 야, 한끼 멋있는데. 한끼 오른쪽으로, 옳지. <laughs> 공이 안 무섭나 보다.
요. 오. 와, 영주 잘 탄다. 오, 영주 이쪽으로 조준해봐. 오른쪽 돌아봐. 오.
야, 가면 2학년 동생이랑
<laughs> 괜찮아요, 아직. 우, 나한테 올 거야. <laughs> 오,
다시, 다시, 다시. 아, 뒤를 놓으면 안 돼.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가거나.
와,
잡아당기면 안 돼. 잡아당기지
어, 야, 온다, 온다. 어, 살짝. 어머, 일로 오는 거 아니야?
저거 이제 스포 타박 이제 한 박자 이제 따가닥 따가닥 거리는. 그만 줘.
형아 주고요.
와, 왠지 수다 동아리 먹방 유튜버야? <laughs>
지금 찍고 있어. 네, 지금 찍고 계시잖아. 계시잖아.
한번 잡아요. 일단 줄을 먼저 잡고 손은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우리 할 준비할 거야. 안으로 들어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장갑 잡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에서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옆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습니다.
얘들아, 자꾸 당근을 놓치는 거 같아.
아, 이게 맨날 장갑도 이렇게 못 끼시나?
주워서 줘, 주워서. <laughs>
이제 10조가 한 손에 하나씩.
얘들아!
천천히 줘, 천천히.
천천히 주세요.
아, 잠깐만. 소화 시간을 주자, 일단.
이제 다 준 사람은 통에다가 장갑 넣어.
소화를 시켜야 돼. 한지는 소화를 시켜야 돼, 소화를. 아, 잠깐. 야, 소화 좀 시키자.
어.
체하겠다.
야, 한 사람이 먹.
조금 기다려.
이 저기 포니도 씹어 먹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태건이.
천천히 주세요.
야, 그 다음 나도 해. 고기 주는 체험이 너무 빨리 끝나버려.
얘를 좀
하나도 못 줬는데?
선생님 뭐라 했죠?
쪼각내, 좀.
이렇게 손 주라 그랬지?
여기. 현재 줄이 사라진 것 같아.
그렇지, 이게.
넣어서 손바닥 위에.
미안해.
저렇게 주는 거야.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오, 말.
상이 일로 돌아와. 다시 선생님 또 하나 줄게.
당근 먹었네.
손 모자르면
포니도 필요하자.
운동 일로 와.
잘 먹네.
그러니까요.
못 먹을게요.
하나면 불어. 자, 이제 너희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실력들이 될.